실록에는 잠깐 언급된 적이 있으나 자세한 내용은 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이야기와 그 사건 속으로 조심히 들어가 볼까요? 친구야, 상상해봐. 때는 1609년, 광해군이 왕위에 오른 지 딱 1년째 되던 해였어. 음력 8월 25일, 강원도 간성, 원주, 강릉 일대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져. 한낮에 하늘에서 천둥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해처럼 밝은 물체가 나타난 거야. 실록에는 이걸 세숫대야나 놋요강처럼 생겼다고 적고 있어. 근데 그게 그냥 떠 있는 게 아니라 엄청난 속도로 비행하며 땅을 뒤흔들었지. 사람들은 이걸 단순한 유성이나 번개라고 생각했을까? 아니, 그날 이후 기록에서 지워진 실종자들에 대한 이야기는 야사로만 전해 내려와. 하늘이 열리고 눈을 뜰 수 없는 빛이 쏟아진 뒤 마을 사람 몇몇이 연기처럼 사라졌다는 거야. 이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었어. 미지의 존재와 마주한 조선 사람들의 경악, 그리고 그 빛 속으로 끌려 들어간 사람들의 슬픈 서사. 오늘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한번 풀어볼게. 그날 강릉부의 관리였던 문희성은 평소처럼 집무를 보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붉게 물들더니 동쪽 하늘에서 거대한 불덩어리가 나타난 거야. 사람들은 모두 마당으로 뛰쳐나왔지. 기록에 따르면 그 물체는 큰 항아리 같기도 했고 주위에는 오색 구름이 감돌았다고 해. 여기서 소름 돋는 건 그 물체가 지나갈 때 사람들의 귀가 먹먹해지고 말들이 미쳐 날뛰었다는 거야. 마치 강력한 자기장이 마을을 덮친 것처럼 말이지. 강릉의 한 농부는 밭을 갈다가 그 빛을 정면으로 마주했어. 그는 빛이 자신을 핥고 지나갔다고 표현했지. 그리고 그 농부의 어린 아들은 그날 밤 뒷산에서 푸른 빗줄기가 내려온 뒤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어. 마을 사람들은 산신령이 노했다고 제를 올렸지만 그건 우리가 아는 산신령과는 결이 다른 공포였을 거야. 이 사건은 즉각 한양으로 보고됐어. 광해군은 유교 국가에서 이런 괴력난신의 이야기가 퍼지는 걸 경계했지. 하지만 강원도 관찰사 이형욱이 올린 보고는 너무나 구체적이었어. 하늘에 뜬 물체가 우레 같은 소리를 내며 연기를 뿜고 순식간에 사라졌다는 내용이었거든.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어. 당시 사간원에서는 이 사건을 기이한 재앙으로 규정하고 왕의 부덕함을 탓했지만 정작 목격자들의 구체적인 증언은 기록에서 삭제되기 시작해. 야사에 따르면 그 비행물체를 목격한 뒤 이상한 병에 걸린 사람들과 하늘로 올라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조정에서 조직적으로 덮었다는 거야. 왜 그랬을까? 광해군은 그 빛이 왕권을 위협하는 징조라고 믿었던 걸까? 아니면 그 너머의 진실을 감당할 수 없었던 걸까?
춘천의 어느 깊은 골짜기에는 빛의 고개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어.
그날 이후 그 고개를 넘던 보부상 일행 5명이 통째로 사라졌거든. 며칠 뒤 발견된 건 그들이 메고 있던 봇짐뿐이었어. 짐 안의 물건들은 타지도 않았는데 검게 변해 있었고, 마치 아주 뜨거운 열기에 순식간에 노출된 듯한 흔적이 남았지. 살아남은 한 명의 목격자는 미친 사람 취급을 받으며 여생을 보냈는데, 그가 죽기 전 남긴 말이 전해져. 하늘의 배는 사람을 태우러 온 것이 아니라 우리를 관찰하러 온 것이다. 그가 본 것은 도깨비불이 아니라 차가운 금속의 질감을 가진 기계였을지도 몰라. 17세기 조선의 백성들이 이해할 수 있는 단어는 귀신이나 요괴뿐이었지만, 그들이 느낀 건 분명 고도로 발달한 문명에 대한 본능적인 외경심이었을 거야. 광해군은 영민한 임금이었어. 그는 이 사건을 단순히 미신으로 치부하지 않았을지도 몰라. 실록을 보면 광해군은 유독 천문에 집착했거든. 화약 무기를 개량하고 북방의 정세를 살피던 그에게 하늘에서 내려온 압도적인 무력의 실체는 공포 그 자체였을 거야. 야사에 따르면 광해군은 비밀리에 강원도로 화포군을 보냈다고 해. 하지만 그들이 도착했을 때 이미 빛은 사라지고 땅에는 기이한 기하학적 문양만 남겨져 있다는 설이 있어. 왕은 밤마다 경회루에 앉아 하늘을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자신을 둘러싼 당쟁과 명나라 후금의 압박 속에서 저 하늘 위에는 조선보다 훨씬 강력하고 무심한 존재가 있다는 사실에 허무함을 느끼지는 않았을까? 그 사라진 백성들은 차라리 이 난세보다 저 빛 너머의 세상이 더 평화로울 거라 믿으며 제 발로 걸어 들어간 건 아닐까 하는 상상도 해보게 돼.
자, 친구야. 1609년 강원도의 그 뜨거웠던 여름날 이야기가 어떻게 들려? 400년 전 조선 사람들은 그걸 요괴의 장난이라 불렀고 우리는 UFO라고 불러. 이름만 바뀌었을 뿐 우리는 여전히 우리보다 거대한 존재 앞에서 작아지는 인간일 뿐이지. 그때 실종된 사람들은 정말 어디로 갔을까? 외계 문명에 납치된 걸까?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차원의 틈으로 떨어진 걸까? 어쩌면 그들은 지금도 우주 어딘가에서 조선의 푸른 산천을 그리워하고 있을지도 몰라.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매일 스마트폰이라는 빛나는 상자를 들여다보며 살지만 정작 머리 위 진짜 하늘이 어떤 비밀을 품고 있는지는 잊고 살잖아. 광해군 시절의 그 목격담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 같아. 우리가 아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 그리고 가끔은 고개를 들어 저 무한한 가능성을 바라보라고 말이야. 언젠가 우리도 그날의 조선 사람들처럼 설명할 수 없는 경이로운 순간을 마주하게 된다면 넌 어떻게 할 것 같아? 두려움에 숨을래? 아니면 그 빛을 따라 새로운 세계로 발을 내디뎌 볼래?
구독은 사랑입니다.
좋아요, 댓글, 알람도 잊지 마세요.